안녕하세요, 춘천 시민 여러분. 오늘은 춘천톡방 긴급 이슈 시간으로 여러분 찾아뵙습니다. 이것만은 알고 가자. 선거가 닥쳤죠. 그래서 여러 가지 알아야만 우리가 평가도 하고 감시도 할 수 있는데요. 선거의 즈음에서 우리 시정평가, 의정평가에 대한 긴급 이슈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꼼꼼히 따져주실 분, 춘천시민연대 유성철 사무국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너무나 익숙한 얼굴입니다.
네.
여기저기서 많이 뵙고요. 바쁘시죠?
네, 뭐 선거 때 좀 바쁜데요.
네.
제가 나가는 것도 아닌데 바쁘네요.
바빠야 되는 거죠, 우리가 사실은.
그래서 네.
그쵸? 그들만큼 바빠야 되는 건데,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좀 이번에는 바꾸자 춘천 많이 얘기하고 얼마 전에 또 체인지 춘천 정책 마켓도 열렸죠?
네, 네.
예, 그래서 뭐 방송에도 보니까 막 이 라디오에도 나오고 하던데요. 바꾸려면 알아야 바꾸지 않겠습니까?
정책을 뭔가 새롭게 선거 때 이제 유권자들이 제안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찍는데 좀 기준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도덕성이나 기준이 있겠지만 현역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4년 동안 의정 활동을 어떻게 했는지, 잘했는지 못했는지 알아야 되는 거죠, 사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기준이라는 게 결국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4년 동안 찍어줬더니 얼마나 열심히 했냐? 그거에 따라서 이제 그 다음에 또 뭐 재선, 삼선, 또 초선도 있겠지만 그걸 바탕으로 해야 초선 의원들도 또 긴장을 하고 활동을 하지 않겠나 싶은데요.
네.
이번에 3월 27일 날 시민연대에서 그 9대 춘천시의회 의정평가 그 결과 보고서를 발표했다고 하는데요.
네.
예, 어떤 근거 자료들을 가지고 그 평가를 하셨나요?
의원들이 총 21명인데요.
네.
자료는 다 그 춘천시의회 정보공개 청구를 하거나 또는 의회 홈페이지에 공개돼 있는 자료들 가지고 했고요.
네.
객관적인 자료로 평가를 했고, 4년 전에 의원들이 제시했던 공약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입법 활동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외유성 회연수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데 연수에 대한 부분, 그리고 표결을 어떻게 했는지, 시정 질문을 제대로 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로 평가를 했습니다. 예.
그럼 객관적인 자료를 검토하신 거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가짜뉴스 절대 아니고요. 믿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한번 어떤 의원들이 춘천에서 어떤 활동들을 했고 공약들을 또 얼마나 지켜냈는지 하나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러면 공약 평가가 가장 우선일 것 같거든요.
네.
지금도 뭐 그 예비 후보들 많이 보시잖아요. 막 선거운동하고 인사 열심히 하시고 인사만 받지 말자고요. 우리 시정이 제대로 활동하도록 그걸 봐야 될 것 같은데 공약 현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의원이 총 21명인데 비례대표 이제 3명 제외하면 18명, 공약이 총 258개예요.
21명, 258개.
예. 그러니까 뭐 상당히 이제 많은 공약들이 4년 전에 제시가 된 거고, 가장 많은 공약 제시한 의원이 29개.
네네.
이거 제가 볼 때 좀 너무 많은 것 같고요. 가장 적은 공약을 제시한 의원은 6개.
29개.
예.
6개.
258개 공약 중에서 춘천 전체를 대상으로 한 공약이 한 70% 정도 되고요.
네.
해당 지역구만을 대상으로 한 공약이 30% 정도 되는데,
아, 춘천 전체가 70%, 자기 해당 구역구가 한 30%.
예. 근데 문제는 이제 일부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지나치게 자기 지역구 공약에만 치중해서 제시를 했다.
아,
의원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 지역구 뭐 민원을 해결하거나 이런 역할도 있지만 춘천시 전체를 위해서, 시민들 전체를 위해서 일해야 되는 사람들인데 전체 공약이 단 한 건도 없던 의원들도 있었어요.
네.
이런 거는 이제 심각한 문제다. 그리고 입법 관련된 공약이 8건, 그러니까 전체 공약의 3%밖에 안 되거든요. 그나마도 지킨 거는 한 건도 없다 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입법 공약이 의원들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이제 법을 만드는 역할인데 입법 공약이 8건밖에 안 된다는 건 너무 적다, 이거는.
네네. 그러니까요. 김주열 의원이 2개, 윤채희 의원이 3개, 이원규 의원이 2개, 한중일 의원이 1개. 이렇게 해서 8개고 나머지 분들은 그러면 뭐 할 일이 없었다는 얘기인가요?
아예
고민을 안 하셨단 건가요?
입법 관련된 공약 자체가 아예 없었다는 거고.
없다는 얘기는 고민을 안 해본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정책이란 게 기존에 이제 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사실 뭔가 새롭게 시도해야 되면 법적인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의원들이 입법 발의를 하고 조례를 만드는 건데, 그거는 입법 관련된 공약이 이렇게 충분하지 않다는 거는 4년 전에 나왔던 후보들이 정책 관련해서 그만큼 충분히 고민을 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고민을 안 하신 거죠. 고민을 했으면 입법할 게 한두 가지겠습니까? 고민을 했으니까 내세울 게 나와서 그중에 몇 개를 제시했는데 이행하지 못했다는 건 이해를 하겠지만 아예 없다는 건 고민을 안 하신 겁니다. 시민 여러분들이 이번에 나오는 거에는 어떤 후보가 어떤 공약들을 내세웠는지를 좀 꼼꼼히 따져보셔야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건 이제 그러면 세부사항으로 좀 들어가 보죠. 어떤 공약들을 내세웠고 어떤 게 조금 지켜졌고 어떤 것들은 헛공약인지 내부적인 문제를 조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공약 중에서 사실 저희가 처음에 공약 이행률 평가를 하려고 그랬는데 21명 의원한테 질의서를 보냈더니 답변을 12명밖에 안 했어요, 일단은.
네. 네네네.
그리고 예, 12명밖에 안 했고 답을 보낸 의원들 답변도 너무나 막연한 것들.
21명에게 보냈는데 답변 자체가 12명. 네. 그나마도 막연.
그러니까 이행이 되긴 됐는데 지역에서는 이거를 그 의원이 한 건지 또는 뭐 시장이 한 건지 이런 것들 이제 구분하기가 어려운 것들이 많았고, 공약 자체도 보면은 뭐 내용이 너무 막연하거나 아니면 뭐 시의원의 권한을 넘어서는 공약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자체적으로 이거는 평가 자체가 불가능한 공약이 26.4%나 됐거든요.
아, 구분이 안 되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거의 헛공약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26.4%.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쾌적한 자연환경, 깨끗한 생활환경, 차상위 계층에 대한 관심과 배려, 동반성장, 신바람 나는 지역상권, 모두가 잘 사는 춘천. 그래서 뭘 어떤 방법으로 이 정책들을 어떻게 하겠다는 구체적인 내용이 없는 거예요.
추상적이네요. 말만 들어도.
예. 이런 공약들이 너무 많았다.
살기 좋은 춘천. 그거 어떻게? 가 중요한데 어떻게가 다 빠졌네요. 아까 그 공약 이행 부분에서 그렇다면 잘 이행이 되고 있는지 퍼센테이지까지는 안 나왔지만 어떤 공약들이 잘 안 지켜졌는지 좀 세부 내용을 알려주시겠습니까?
그 4년 전에 가장 많이 제시됐던 공약이 경로당 지원 확대 공약이거든요. 18명 의원 중에 10명이 이 공약을 제시했는데 결과적으로 이거는 지켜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경로당 지원 확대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선거 때마다 지금 대표적으로 제시되는 헛공약이고 결국은 노인층 표를 의식해서 반복적으로 이제 제기가 되고 있는 거죠. 복지 관련된 공약이 총 31건이었는데 이 중에 16건이 노인복지 공약이거든요. 그러니까 복지 분야가 사실 노인복지만 필요한 건 아니에요. 장애인 복지, 청소년 복지, 뭐 여러 그 복지 정책들이 다양하게 사실 시행이 돼야 되는데 너무 이 노인복지 공약에만 편중이 돼 있다. 그리고 농업 관련된 공약 같은 경우에 12건이었는데 농촌지역구 의원 6명 중에서 농촌 지역구임에도 불구하고 농업 관련 공약을 한 건도 제시하지 않은 의원도 있었습니다.
복지가 여러분 31개 나온 게 중에서 16개가 노인복지랍니다. 물론 노인복지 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 아까 우리 유성철 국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 장애복지, 청소년복지 필요한 예산이 많습니다. 복지 예산 매년 깎인다고 앓는 소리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편중돼 있는데 그게 또 지켜졌으면 다행인데 그나마 안 지켜지신다는 거 우리 어르신들께 좀 알려드리세요. 주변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책 조례 그 발의 현황을 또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
이게 아까 말씀하신 서두에 뭐 입법에 대한 거 8개밖에 없고 정책 고민을 안 했다 얘기하셨는데 정책 발의 현황은 어떠신지 좀 얘기 드리면.
그 의원들이 하는 역할이 보면 크게 세 개예요. 그러니까 예산 심의하고 그리고 시정에 대해서 감시 견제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조례 발의 통해서 이제 입법 활동을 하는데 이 세 개가 사실은 맞물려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하나에만 치중되는 게 아니라 세 개가 같이 가야지 제대로 된 의정 활동이 되는 건데 정책 조례 자체가 너무 이거는 미흡하다. 21명 의원이 4년 동안 38개 총 조례 발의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상임위원회에서 보류되거나 폐기된 조례 7건을 빼면 실제로 의결된 조례는 31건. 그리고 의정비 문제나 뭐 의회 사무국 기구를 조정한다거나 단순히 행정적으로 필요해서 발의한 조례가 9건.
뭐 용어 조금 바꾸고 뭐 효과성이 없고 이런 조례들이 9건. 그래서 다 빼면 4년 동안 실제로 의원들이 발의한 정책 조례는 12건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의원들이 1년에 한 건조차도 발의를 안 한 거고, 평균적으로 보면 4년 동안 의원 한 명이 0.6건밖에 발의를 안 했다.
한 명당 한 건도 안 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이거는 정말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고, 4년 동안 조례를 단 한 건도 발의하지 않은 의원도 4명이나 됩니다.
0건, 하나도 안 한 게 4명이나 되고, 한 건 한 게 4명, 두 건 한 게 8명, 세 건이 2명, 네 건이 3명.
네.
그럼 이들은 도대체 뭘 한 걸까요?
그러니까 정책 활동들, 입법 활동들을 제대로 안 했다, 거의 안 했다라고 얘기해도 이거는 과하지 않다. 정책 조례라고 그나마 인정한 조례 중에서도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조례는 그 정책을 시행하기 위해서 위원회를 구성한다든지 이걸 제대로 해야 되는데 담당 부서에 일일이 다 전화를 돌렸습니다. 제가. 이 조례가 발의되고 나서 그 위원회가 구성이 됐는지. 뭐 예를 들면 이대주 의원이 발의한 춘천시 범죄예방 환경디자인 조례, 윤채옥 의원이 발의한 춘천시 자치분권 촉진 및 지원에 관한 조례, 담당 부서에 확인했더니 위원회조차 이거는 구성이 안 돼 있다. 그러니까 조례는 발의됐지만 시행이 전혀 안 되고 있다는 거죠.
발의만 한 거네요. 발의만.
의원도 그거를 제대로 확인을 안 한 거예요.
확인도 안 하고 던져만 놓은 거네요. 나 하나 했어, 숙제 하나 했어, 이거네요, 그냥.
그렇죠.
그죠? 뭐 살펴보니까 한심한 수준을 넘습니다. 정책 조례 실행 여부가 뭐 실행 여부를 떠나 발의조차도 안 하고 있고, 그나마 한 발의가 몇 개 되는데 위원회조차 구성이 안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엉망으로 일하고 있다는 걸 우린 몰랐잖아요. 따져봐야 될 거라는 생각을 절로 합니다. 여러분, 한심한 정도를 넘습니다. 춘천 의정이 이렇다는 거 모르셨죠? 저도 몰랐습니다. 우리가 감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네, 정책조례 실행 여부가 정말 한심함을 넘는데요. 그럼 이들이 도대체 정책 발의 안 하고 뭘 하고 다니는지 궁금하잖아요. 그죠? 요즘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그 금융감독위원장 김기식 그 분에 대해서 외유성 때문에 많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춘천에는 과연 그런 일이 없었을까요? 정책 발의 안 하고 우리 의원들 해외 연수권 제가 여기 보니까 굉장히 많이 배우러 다니셨어요. 뭔가를 그렇게 열심히 배우러 다니셨는데 정책 발의도 안 하시고 뭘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아마 그 꼼꼼히 분석하신 것 같습니다. 해외 연수 현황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4년 동안 총 14번을 다녀오셨는데 유럽 5번, 아시아 6번, 미국, 캐나다 포함해서 2번, 뉴질랜드 1번.
네. 그 연 3회 4년 동안 14번이면 1년에 한 3회 이상은 갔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게 이제 위원회별로 가는 경우도 있고 의원이 개인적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소규모로 팀을 짜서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연외태라고 뭐 평균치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 연수를 제대로 갔다 왔냐를 저희가 좀 봐야 되는 거죠.
어렵지만
이거는 사실 매번 논란이 되고 있지만 뭐 개선이 잘 안 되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14번 연수 중에서 10번의 연수 목적이 관광 활성화거든요. 왜 이렇게 관광 활성화 목적으로 많이 갔을까? 춘천이 중요한 주제가 관광밖에 없을까? 그러니까 이 현상은 이런 거예요. 정말로 필요해서 연수 목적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가자라고 주제를 먼저 정해놓고 그 다음에 연수지를 정하는 게 아니라 연수지를 미리 정하는 거예요. 관광지로. 관광지로 정하다 보니까 목적을 뭔가 갖다 붙여야 되는데 관광지. 그러면 우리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간다. 그러니까 바뀐 거예요, 이게. 목적이 정해지고 연수지가 정해져야 되는데 어디로 갈지를 정해놓고 연수 목적을 끼워 맞추다 보니까 14번 중에 10번 연수 목적이 이제 관광 활성화가 된 거고,
그냥 한마디로 놀러 가는 거네요.
조금 예를 들어드리면 2015년에 그 산업위원회에서 영국, 프랑스, 스위스, 독일을 다녀왔는데 레고랜드, 트라팔가 광장, 융프라우, 루체른, 라빌레트 공원, 대영박물관, 루브르 미술관 뭐 이런 데를 다녀왔어요. 이런 데 혹시 가보셨나요? 진행자분은?
루브르하고 대영박물관은 가봤는데요.
네.
이 루브르 박물관이 춘천하고 연계해서 뭘 하려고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제가 딱 눈에 띄는 건 레고랜드거든요.
네.
레고랜드 사업 때문에 뭐 갔다면 그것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목적이 제가 지금 그 충격적인 건 목적이 정해지지 않고 연수지가 먼저 정해진 다음에 가서 그들이 이제 목적을 찾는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고랜드가 뭐 어떻게 진척이 되고 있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저희 시민연대 홈페이지에 보시면 요 평가보고서 원본을 올려놨어요. 거기 이제 표로 연수 갈 때마다 어디를 방문했는지 방문지를 구체적으로 다 적어놨거든요. 보시면 아마 관광책자, 여행책자에서 소개하는 주요 관광지들 거기 다 들어가 있고요. 단지 이제 조금 구분해서 봐야 되는 거는 연수를 제대로 한 경우도 있어요. 소규모로 진행한 부분들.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목적에 맞게 이제 다녀온 연수도,
어떤 건지 알려주시죠. 소규모 그 활동.
예를 들면 그 의원 2명이 중국을 다녀왔어요. 그 청년 취업 문제, 창업 문제를 보기 위해서. 예를 들면 거기 창업거리, 뭐 유플러스 센터, 국가공정실험실, 청년 창업원, 청년 창업단지 이런 데 다녀왔거든요. 그러니까
다녀온 데가 보니까 그러네요. 다 관련된.
외유성 연수를 다녀온 방문지하고 딱 비교를 해보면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놀러 갔다 왔구나. 아니면 진짜로 어떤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연수를 하기 위해서 다녀왔구나라는 게 차이가 많이 나고요.
중요한 거는 이게 결과 보고서도 문제다, 지금. 그러니까 대부분 네이버나 이런 인터넷상에 그냥 소개된 그런 것들을 그대로 따와서 이제 베껴서 넣거나, 뭐 심지어는 여행책자에 소개된 내용들을 그대로 따와서 이제 연수보고서에 넣는 경우도 있었고요. 이런 부분들이 정책 활동하고 전혀 연계가 안 된다, 지금. 그러니까 연수를 뭘 보고 왔으면 그게 시민들을 위한 뭐 정책을 만드는 활동으로 이어지든지, 뭐 시정에 대한 어떤 개선 요구로 이어지든지 해야 되는데, 다녀오고 나면 그냥 끝인 거죠.
이 보고서가 어딘가에 그럼 춘천시 홈페이지나 이런 데 올라갑니까?
관련 조례에 보면은 연수보고서 계획서를 의무적으로 춘천시 의회 홈페이지에 다 공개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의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연수보고서 검색을 하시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오픈된 자료이기 때문에. 예.
춘천시 의회 홈페이지에 이런 해외 연수 계획서와 보고서를 올리게 돼 있답니다. 들어가서 저도 한번 오늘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세금으로 가건 아니면 피감기관에서 돈을 받아서 가건 목적대로 가지 않고 외유성 연수를 다녀오는 건 누가 가건 문제다, 그거는. 근데 이제 김기식 그 금감원장만 그랬겠냐? 아니라는 거죠. 국회의원들도 그렇게 많이 갔을 거고 지방의원들도 계속 그렇게 가고 있고. 그래서 이참에 사퇴할 사람들은 동반 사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긴급하게 한번 드려봅니다.
네, 지금 시정이나 의정활동 그 현황 파악을 쭉 들어본 결과 심각함을 넘어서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문제점을 나열하는 것보다는 해결하는 것이 우선이죠. 시민연대에서 그러면 어떠한 대안이 있으신지 좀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공약 관련된 거는 지금 헛공약이 너무 많기도 하고 어떤 이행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뭐 제대로 제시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많다. 그래서 이거는 공약에 대한 책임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중간평가를 한번 해보자. 주말에 저희가 진행했던 시민정책마켓에서도 시장 시의원 중간평가, 공약 중간평가 하자라는 게 표를 사실 제일 많이 받았어요. 이거는 시민들도 공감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해보자라는 거고, 의원들 스스로 할 수도 있고 시민들이 참여해서 같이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정책 관련된 부분은 입법이란 게 그래요. 이게 의원이 하고 싶은 일도 있지만 시민들이 요구하는 거를 잘 수렴을 해서 의원들이 조례를 만들고 입법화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렇게 시민 의견을 수렴할 수 있는 제도나 통로가 전혀 없다. 그러니까 의원들이 공론회장을 마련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역할을. 그래서 이거는 정책 공론화 제도 같은 것들을 의회 차원에서 좀 도입을 해보자라는 거고, 해외 연수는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심의위원회부터 이거는 개선을 해야 된다. 그리고 표결을 하면은 지금 대부분 무기명 투표를 하는데 어떤 사안에 대해서 우리 지역구 의원이 어떤 결정을 하는지, 찬성을 하는지 반대하는지 유권자들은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의원들이 그거를 지금 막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표결 실명제를 해야 된다. 그리고 원주시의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임위원회까지 다 생중계를 하거든요. 인터넷 사이트하고 연결해서 생중계를 하는데 춘천시의회는 이제 그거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의회에 전화해서 알아봤더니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한 3억 정도 비용이 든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시민들의 알 권리나 어떤 공적인 가치하고 비교해 보면 3억이라는 예산이 이렇게 큰 예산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의회를 지금 시청사 이전하면서 의회 건물도 이전을 하는데 옮기는 김에 좀 이 시스템을 같이 갖추자. 근데 이거는 의회 사무국 직원들이 결정할 문제가 아니라 의원들이 결정을 해서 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당선된 다음에 좀 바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5가지는 분명히 좀 제도 개선을 하자라는 거죠.
네, 중간평가, 공약의 책임성을 높이기 위해서 5가지가 중간평가 실시하자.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좀 입법에 의견을 낼 수 있도록 공론화 제도를 도입하자. 그리고 해외 연수권에 대해서는 심의위원회 구성부터 추천을 의장이 한다고 하니까 그 구성 자체부터 개선을 하자. 그리고 표결을 할 때 무기명으로 하니까 누가 어떻게 찬성을 했는지 반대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표결 실명제 하자. 그리고 우리가 원주 같은 경우는 의회가 생중계되는데 아까 그 말씀 되게 많이 동감이 되는데요. 시스템 구축에 3억이 든다고요. 근데 해외 연수 그런 비용만 줄여도 그 정도 비용은 충분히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이 5가지 지금 짚어주신 내용 우리 시민들께서도 많이 담아두시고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그러면 시민들이 우선 뭐 공론화 제도도 도입되고 해야 되겠지만 그에 앞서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일이 의정 모니터단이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식으로 참여하고 어떤 분들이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은 이제 시민단체 활동가들 중심으로 의정모니터단 구성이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주로 낮 시간에 회의가 열리다 보니까 의회에 사실 직접 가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정모니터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뭐 언제든지 오픈이 돼 있으니까요. 같이 좀 관심 갖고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참여 의사가 있으신 분은 저희 춘천시민연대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 이제 참여 방법이나 이런 부분들 좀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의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해외 연수 보고서, 회의록, 의원들이 뭐 시정 질문이나 5분 자유 발언 어떤 것들을 하는지 다 오픈이 돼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면 좀 그런 자료들 찾아보실 수 있을 거고, 최소한 우리 지역구 의원들이 어떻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지는 유권자들이 좀 관심 갖고 보셨으면 좋겠다.
네, 지방선거 즈음에서 의정 모니터 활동에 대해서 꼼꼼히 살펴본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리라 믿고요. 예, 고생해주신 우리 유성철 사무국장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계속 활동 좀 당부드리고 건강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음번에 또 춘천톡방 여러분께 긴급 이슈 있으면 바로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